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간단하게 화장을 하고 나가려고 해요. 지금 머리만 감고 나왔고 얼굴이 너무 좀 그래서 얼른 화장해보도록 할게요. 오렌즈 글로이 내추럴 신제품 모카 브라운 껴주고 나갈 겁니다. 그리고 화장 전에 뮤드 립밤 발라주고 립 마스크 발라주고 화장 시작할게요. 오늘 날이 엄청 건조해서 전 최대 수분을 많이 넣어서 메이크업을 하려고 해요. 이 헤이네이처 어성초 스킨을 여기 퍼프에다가 이렇게 뿌리고 사용하면 진짜 촉촉하게 메이크업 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저는 오늘 너무 건조해서 선크림 대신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유브이 마스터 프라이머 발라주고 그 다음에 쿠션 진행해줄 것 같아요. 이게 보라색인데 색보정도 살짝 되면서 피부에 수분감을 진짜 팍 넣어주는 아이여서 많이 바를 필요도 없어요. 건조하면은 전 조금 더 발라요. 이 정도? 이렇게. 이걸로 이렇게. 그 다음에 저는 요즘에 이거 발라요. 웨이크메이크에서 출시될 워터글로우 코팅 쿠션인데 저는 원래 어, 얼굴이 그렇게 밝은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저는 늘 밝은 걸 쓰거든요. 밝은 걸 소량 바르면 오히려 저는 더 제 피부에 더 착붙이어서 아예 밝은 쿠션을 되게 얇게 올려요. 근데 이게 양 조절도 잘 되고 그리고 광도 되게 예뻐서 진짜 꼭 써봤으면 하는 쿠션입니다. 제가 비의 요정이라서 제가 나가면, 나가려고 하거나 어디 가려고 하면 늘 비가 오거든요. 근데 오늘 진짜 오랜만에 화창한 날이라서 너무 좋아요. 이렇게 발라주면은 와, 근데 쿠션 하나 발랐다고 갑자기 사람이 확 정돈돼 보이네요? 아이 메이크업은 이거 쓰는데 사실 진짜 제 아이 메이크업에 뭐가 별게 없어가지고 그냥 빠르게 스킵할게요, 아이 메이크업은. 그리고 이거 샤프소 심플 클리오 건데 이거 진짜 눈썹 그리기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사실 뭐 아이 메이크업 별거 없긴 하지만 그냥 꿀템이라 추천해드립니다. 이게 뭐가 이렇게 생겼거든요. 저 벌써 이거 끝 다 썼어요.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 세밀한 부분 그리기에도 너무 좋고 저 같은 진짜 눈썹 찐, 진한 사람들 있잖아요. 제가 이거 눈썹 하나도 안 그리고 원래 제 생눈썹이거든요. 이렇게 억센 눈썹들도 되게 자연스럽고 예쁘게 그릴 수 있는 브로우템이라서 이거 진짜 꼭 추천드리고 싶었어요.
여기 뾰루지가 났어요. 그리고 또 꿀템 소개해드리자면 진짜 이거 진짜 꿀템. 아 근데 저 이거 대체할 만한 템을 못 찾았는데 이번에 에뛰드에서 그 쉐딩 스틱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것도 솔직히 색깔 보고 조금 혹해서 그것도 곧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쨌든 지금 제 코 쉐딩을 책임져주고 있는 아이는 바로 이 더샘 커버 퍼펙션 컨실러 펜슬 컨투어 베이지인데요. 이게 컬러가 진짜 딱 적당하게 코에 음영을 주기 좋은 컬러라서 보이세요? 그쵸, 보이죠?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가이드를 딱 잡고 좀 진하게 잡아도 괜찮아요. 잡고 여기 퍼프 같은 걸로 블렌딩을 해주면, 근데 저는 급할 때 그냥 손으로도 해요. 이렇게 하면은 코가 생긴답니다. 뮤드에서 보내주신 이 브러쉬인데 이게 블러셔 바를 때 진짜 예쁘게 잘 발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블러셔까지 발라보겠습니다. 그러고 보니 제가 턱 쉐딩을 안 했네요. 저는 턱 쉐딩을 진짜 잘 까먹어요. 턱이 좀 콤플렉스거든요. 제가 턱이 그렇게 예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스스로. 근데 턱 쉐딩을 틈만 나면 빼먹어요. 이거 코 부분에 이렇게 발라주면 보이시나요? 반짝거리는 거? 이게 은근 하이라이터 펄로도 되게 좋아서 저는 그냥 한 개로 모든 메이크업을 끝내는 것을 매우 좋아하는 편이라 그냥 이렇게 발라줘서 코 부분에 이렇게 포인트를 줍니다. 이렇게. 이번에 맥에서 락드키스 립스틱 버전이 나와서 이거를 리뷰를 제가 인스타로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먼저 만나보게 됐는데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발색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거 메이크업 하면서 <laughs> 그냥 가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패키지는 이렇게 은색 되게 심플하고 시크한 느낌이고요. 생각보다 이런 건 원래 지문이 엄청 잘 찍히는데 지문이 잘 찍히지 않아요. 신기해요. 그리고 이제 뚜껑 딱 열어가지고 슬림한 느낌의 립스틱입니다. 제가 사실은 찍다가 안 찍히고 있다는 거를 깨달아서 약간 좀 멘붕이 왔었어요. 어쨌든 발색을 미리 한 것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 컬러는 이제 쿨 톤들을 위한 컬러로 이제 코스노어라는 컬러로 이게 new 컬러라고 하네요.
코스노어라는 쿨 톤 컬러고 진짜 여쿨분들이 쓰면 되게 예쁠 컬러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얘는 코이라는 컬러인데요. 코이라는 컬러는 요거였던 것 같아요. 요거. 약간 플럼빛이 도는 버건디 컬러예요. 그래서 이게 약간 겨쿨분들이나 겨쿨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 가을 웜분들도 괜찮을 것 같은 컬러라 이것도 예쁠 것 같아요. 얘는 완전 베스트템인 그 머릿 오버 앤 오버인데 이 머릿 오버는 이 컬러였던 것 같아요. 여기. 이게 약간 신기한 게 저는 처음에 발색할 때는 아 이거 약간 베이지에 오렌지 섞인 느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보니까 약간 피치빛? 살몬빛 느낌도 많이 나요. 그래서 진짜 인기 많을 컬러다. 하지만 나랑은 안 어울린다. 어울리지만 정말 예쁜 컬러긴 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미스치프라는 컬러인데 얘도 단독으로 발라도 너무 예쁠 컬러고 얘는 핑크 베이지 느낌이 강해요. 얘는 약간 오렌지 베이지? 아 살몬 베이지. 얘는 핑크 베이지 느낌이에요. 엑스트라 칠리 요거였던 것 같아요. 엑스트라 칠리 컬러. 칠리라고 안 하면 약간 레드라고 해도 될 것 같은? 레드에, 레드랑 칠리가 되게 적절하게 잘 조화가 된 컬러입니다. 이렇게 여섯 가지 컬러 예뻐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손발색 해봤습니다. 이번엔 드디어 찍혔네요. 저는 근데 오늘 메이크업이 좀 연하잖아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. 그냥 그래서 여기 이 립을 대니까 갑자기 너무 뭔가 립만 둥둥 뜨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원래 많이 바르던 맥의 플레이 위드 미 텐더 토크밤 립밤. 이거 근데 컬러가 뭔지 안 적혀져 있네요. 저 컬러도 모르고 바르고 있었어. 뭐지? 오늘 컬러 알게 되면 남겨놓을게요. 이거 발라줬습니다. 약간 이렇게 되게 자연스럽게 촉촉해지는 밤이고요. 제가 올리브영에서 그 뮤드 립밤? 새로 나온 그 틴트를 봤는데 그게 너무 컬러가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마음속에 한 두 가지 컬러 정도를 찜콩에 넣고 오늘 시간이 되면 올리브영 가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저는 뭐 대충 화장을 마무리를 했고요. 진짜 별거 하는 거 없죠. 진짜 그냥 대충 툭툭툭 하고 가는데 그래도 나이가 들면 들수록 좋은 점은 내 얼굴에 맞는 메이크업을 빠르게 할 수 있다? 라는 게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묶고 그 다음에 나머지 옷을 다 입은 다음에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옷까지 다 입었습니다. 오늘의 오오티디는 이렇게 입어주려고요. 이거 살 때는 되게 더웠는데 지금 딱 날이 선선해져서 입기 딱 좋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저희 애착 바지 청이랑 연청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다 사놓은 저 A라인 바지. 이렇게 A라인 바지가 확실히 다리가 엄청 이렇게 얇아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잘 입는 바지입니다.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어, 신발은 약간 패션 테러 같긴 하지만 저의 애착 크로스를 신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리고 백팩을 엄청 즐겨 매서 오늘도 백팩을 메고 갈 겁니다. 안녕!